아, 나 끝이잖아. 어? 내가 여기야. 애들이 슬슬 오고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왜?
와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되게 여기에 쫙 다 보인다.
엄청 잘 보이네.
오늘 좀 팬사 시간이 조금 늦죠? 7시인데.
괜찮아요.
괜찮아요?
괜찮아요.
다들 열심히 오고 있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. 어제 비니 데이였어요.
모르셨던 분 있어요, 혹시?
아니요.
에이, 에이. 저기 뭐 하세요, 저기 아주머니들? <laughs>
아주머니들 앉으세요, 앉아보세요. 다 왔다!
네, 오늘도 인사 먼저 드릴게요. 둘, 셋, 찾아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 오늘
와! 울지 마, 울지 마, 울어라.
비니 어제 생일 어떻게 보냈는지 팬분들한테 말 좀 해주세요.
아, 뭐시요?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하나 둘 셋 외친 사람 누구요? 굉장히 성격이 좋은데? <laughs> 아, 어제 제가 생일이었는데 스케줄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뭐지? 12시 넘어서 들어갔어요, 집에. 12시 넘어서 집에 들어갔다가 12시 넘어서 다시 집에 들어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하루 종일 밖에서 생일을 지냈는데, BGM 좋다. <laughs> 멤버들이 축하를 엄청 많이 해주고, 이제 멤버들도 그렇고, 스케줄 갔는데도 거기서도 이제 축하 많이 받고 그래가지고 되게 바빴는데 엄청 행복했어요. 그날 어제 내가 주인공인 느낌? 진짜로. 생일이라. 그래서 좀 약간 감동받았어요, 멤버들한테.
나한테?
팬분들한테도 그렇고. 언니요? 아, 언니 좀 제외하고. 언니 아니야. 아, 효정 언니 좀 빼고 한, 그런 것 같아요.
아.
네.
언니가 어제 진짜 많이 챙겨줬어요. 막 옆에서 진짜 세세한 거 하나하나 다 챙겨줘가지고 어우, 좋구만 이랬어요.
이제 오늘부터는 아니야.
아, 오늘부터 아니에요?
<laughs> 어제만이었어.
아, 어제까지예요?
어.
시간을 돌리고 싶다. <laughs> 아, 그래, 어쨌든 어제 너무 행복했습니다.
어.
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?
진짜 감사해요. 저희 비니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면 오늘은 엄청나게 행복하게 시작할 수 있겠네요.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.
아니, 저희 가운데 딱 꽃갈 모자 쓰고 계신데.
어제도 꽃갈 모자 쓰시고 오셨었어요.
빼요, 빼지 마요. 빼지 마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어제도 꽃갈 모자 쓰고 오신 분들 몇 분 계시더라고요.
<laughs>
와, 어제, 근데 진짜 어제 엄청 행복했어요. 아, 저희가 어제 진짜 바빠가지고 케이크를 언니들이 해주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꽃갈 모자 못 썼는데 팬분들이 준비해 주셔가지고 썼는데 너무 좋았어요, 진짜. 아니, 딱 가운데인데?
네. 오. 와, 음료수다. 블루 레몬 에이드. 블루 레몬 에이드야. 샤샤샤.